에스라의 환상. 에스라는 여호와께 여호와여 나에게 담대함을 주사 죄인의 형벌을 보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지옥의 영역에서 그를 칠십 등급 이상으로 데려가는 지옥의 일곱 천사가 그에게 허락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불타오르는 문들을 보았고 이 문들에는 두 사자가 누워있는 것을 보았으며 그 입과 콧구멍과 눈에서는 가장 강력한 불꽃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가장 힘센 자들이 불 속으로 들어가 지나가고 있었지만 불이 그들에게 닿지 않았습니다. 에스라가 이르되 이렇게 무사히 나아가는 자가 누구냐? 천사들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자선을 넉넉히 베풀고 헐벗은 자들에게 옷을 입히며 선한 소원을 바라는 이들은 그 이름이 하늘에 닿은 의인들이니라. 또 어떤 사람들은 문을 통과하려고 들어가고 있었는데 개들이 그들을 찢고 불이 그들을 사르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그들은 누구입니까? 말했습니다. 천사들은 그들이 주님을 부인하고 주일의 여자들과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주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를 오십 등급 이상으로 낮추었고 그는 그곳에서 사람들이 고통 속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얼굴에 불을 던지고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불같은 채찍으로 그들을 채찍질하고 있었습니다. 땅이 큰 소리로 이르되 그들을 채찍질하고 불쌍히 여기지 말라. 그들이 나를 불경하게 행하였음이니라 하더라. 에스라가 날마다 이렇게 괴로움을 당하는 저들은 누구냐? 천사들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결혼한 여자들로 우쭐해졌습니다. 결혼한 여자들은 자기 남편을 위하여 자기를 단장한 것이 아니요 오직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여 악한 정욕을 품는 자들입니다. 에스라가 말했다. 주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다시 그를 남쪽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는 불이 있고 가난한 사람들과 여자들도 매달려 있고 천사들이 불 몽둥이로 그들을 채찍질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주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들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천사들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악한 욕망을 품고 그들의 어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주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를 지옥불로 인도하여 내려가다가 그가 보니 유황과 역청이 담긴 가마가 있는데 그것이 바다의 파도처럼 펄럭이는 것이었다. 그리고 의인들이 들어가고 그 가운데서 그들은 마치 찬 이슬 위를 걷는 자들처럼 여호와의 이름을 크게 찬양하며 불 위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그들은 누구입니까? 말했습니다. 천사들은 그들은 하나님과 거룩한 제사장들 앞에서 날마다 더 나은 고백을 하며 값없이 구제를 드리며 죄에 저항하는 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이 건너가려고 왔는데 지옥의 천사들이 와서 그들을 불 강물에 잠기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불 속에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는 동정심이 없었습니다. 목소리는 들리지만 불과 고뇌 때문에 시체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그들은 누구입니까?
말했습니다. 천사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평생 동안 정욕에 빠져 지내며 낯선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선을 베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것을 부당하게 빼앗았습니다. 그들은 악한 욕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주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말했습니다. 그들은 자선을 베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것을 부당하게 빼앗았습니다. 그들은 악한 욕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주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말했습니다. 그들은 자선을 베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것을 부당하게 빼앗았습니다. 그들은 악한 욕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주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전과 같이 걸었고 알려지지 않은 곳과 불멸의 벌레를 보았으니 그 크기는 그가 헤아릴 수 없었습니다. 그 입 앞에는 많은 죄인들이 서 있었고 그것이 숨을 쉬면 파리처럼 그 입으로 들어갔다. 그러다가 숨을 내쉴 때 모두 다른 색으로 나갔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그들은 누구입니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말했습니다. 그들은 온갖 악한 일이 가득하여 자백도 회개도 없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 사람이 불 왕좌 위에 앉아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의 모사들이 불 가운데서 그를 둘러싸고 불 가운데서 그리고 사방에서 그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저 사람은 누구입니까? 말했습니다. 천사들이 말했습니다. 헤롯이라는 사람이 오랫동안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유대 베들레헴에서 주님 때문에 남자들의 어린아이들을 죽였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주님, 공의로운 판결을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걸어가시면서 결박된 사람들과 지옥의 천사들이 가시로 그들의 눈을 찌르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그들은 누구입니까? 말했습니다. 천사들은 방황하는 자들에게 이상한 길을 보여주었다고 말했습니다. 에스라가 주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목에 오백 파운드짜리 쇠붙이를 찬 처녀들이 마치 죽음에 가까운 것처럼 서쪽으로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그들은 누구입니까? 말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그들이 결혼하기 전에 처녀성을 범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많은 노인들이 엎드려 쇳물과 납을 붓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그들은 누구입니까? 말했습니다. 천사들이 이르되 저희는 세례와 주의 율법을 혼동하는 율법학자들이니 말로 가르치느니라. 그러나 그들은 일에 박차를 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그들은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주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는 해를 배경으로 큰 불이 타오르는 풀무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왕들과 방백들이 그곳으로 보내졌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수천 명이 그들을 고발하며 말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힘으로 말이에요. 우리에게 상처를 입히고 자유인들을 노예로 끌고 갔습니다. 또 보니 역청과 유황이 타는 또 다른 풀무불이 거기에 던져지더라. 그 부모의 손에 악을 행하여 입으로 해를 끼치는 아들들이 거기에 던져지더라. 그리고 그는 가장 어두운 곳에서 또 다른 풀무가 타고 있는 것을 보았고 많은 여자들이 거기에 던져졌습니다. 그러자 그는 그들은 누구입니까?
말했습니다. 천사들이 이르되 그들이 간음하다가 아들들을 낳아 죽였다 하매 그 어린 자들이 그들을 고소하여 가로되 주여 당신이 우리에게 주신 영혼을 이 여자들이 빼앗아 갔느니라. 그러자 그는 그들은 누구입니까? 말했습니다. 그러자 천사들이 말했습니다. 그들이 자기 아들들을 죽였습니다. 그러자 에스라가 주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말했습니다. 그때 미가엘과 가브리엘이 나와 예수께 이르되 천국에 들어가라 하거늘. 그리고 에스라가 말했습니다. 나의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그때까지 가지 못할 것입니다. 나는 죄인들의 모든 심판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를 열네 번째 수준 너머의 지옥 지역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불길 주위에 누워있는 사자와 작은 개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의인들이 그들을 거쳐서 낙원으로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수천 명의 의로운 사람들을 보았고 그들의 거주지는 어느 시대보다 가장 훌륭했습니다. 이것을 보시고 하늘로 올리우사 많은 천사들에게로 나아가시니 천사들이 이르되 죄인들을 위하여 주께 기도하라 하매 천사들이 그를 주 앞에 내려놓으니라. 그리고 그는 주님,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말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에스라야 그들이 행한 대로 받게 하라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에스라가 말했습니다. 주님, 당신께서는 동물들에게 더욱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들은 풀을 먹고도 우리보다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들은 죽어도 죄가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산자와 죽은 자 모두를 고문합니다. 모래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고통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된 자들은 고백과 참회와 자선으로 인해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자들이다. 에스라가 이르되 주여 의인이 어떻게 하여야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에게 주인을 위하여 잘한 종이 자유함을 얻음과 같이 의인도 천국에서도 그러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